안녕하세요, 올댓입니다. 오늘은 올댓의 일 등 공신 올댓 하이리무진 영상입니다. 올댓의 특장 하이리무진은 차별화된 노하우와 기술들로 기존의 타 회사들의 특장 하이리무진의 불필요한 옵션을 제외하고 심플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카니발 오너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하이리무진을 꿈꿨을 텐데요. 저희 올댓은 타던 차 그대로 하이리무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올댓의 하이리무진의 상품 구성은 에프알피 소재로 된 외장 하이 루프와 스웨이드 마감의 roof trimming과 이십칠 인치 삼성 스마트 티비로 구성이 된 내장 인테리어입니다. 먼저 에프알피 소재란 유리 및 카본 섬유로 강화된 플라스틱계 복합 재료로 뛰어난 고기능성 플라스틱입니다. 튼튼하지만 상대적으로 가벼운 재질이라 연비와 성능을 다 챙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스웨이드 마감입니다. 올댓의 특수 제작으로 만든 스웨이드로 확장된 루프 부분을 마감하고 더욱 아늑한 공간 추구를 위해 위쪽 부드러운 무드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순정 방식의 공조 시스템으로 무풍, 송풍 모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티비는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로서 스마트허브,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올댓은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디가 순정 하이리무진일까요? 정답은 우측이 하이리무진입니다. 이토록 올댓은 순정과 차이가 없는 하이리무진 시공을 추구합니다. 또한 올댓 특장 하이리무진은 어떠한 색상이든 시공이 가능하며 어떠한 튜닝샵보다 정교한 작업을 진행합니다. 시공 가격은 육백만 원입니다. 기존의 특장 개조에 비하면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수준입니다. 간단하게 하이리무진과 비교만 해보아도 카니발 기본 가격 삼천사백칠십만 원, 하이리무진은 무려 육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물론 옵션이나 사양이 포함이 되면 단편적인 지표만으로는 비교가 무의미하지만 올댓 하이리무진 이용 시 평균적으로 사천오백만 원 안쪽의 예산으로 하이리무진 차량을 운행할 수 있다는 점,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욱 완벽한 하이리무진을 만들 수 있는 부수적인 옵션이 있습니다. 쓰리디 스킨으로 제작된 완벽한 일체감의 리무진 시트와 방수와 방호에 굉장히 강한 깔끔한 인테리어의 대리석 바닥, 완벽한 암막이 가능한 리무진 소부 커튼까지. 올댓은 전국에 삼십여 개가 넘는 지점으로 운영되는 자동차 전문 튜닝샵입니다. 하이리무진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시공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